네, 안녕하세요. 유학신당입니다. 어, 오늘도 우리 신도님들 어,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, 전화를 받으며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 신도님들 어, 이 고비만 잘 넘기시면 음, 정말 일들이 잘 풀어져 갈 것 같습니다. 항상 유학신당 믿고 따르시는 신도님들 어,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그리고 우리 항상 우리 김보살님 음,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어, 서업사는요, 법당에서 주로 하는 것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한복을 갈아입고 우리 또 경을 올리면서 신도님들 기도를 드리고요. 그 외의 시간은 기도를 하거나 또 부적을 내리거나 그리고 또 유튜브로 방송이죠. 방송으로 또 우리 신도님 소식을 전하거나 주로 서업사가 많이 보는 거는 바둑 방송을 많이 봅니다. 바둑 방송을 보거나 아니면 뉴스를 또 소식을 듣거나 하는 일과를 보내는데 어, 정말 밥도 할 줄 모르고요. 어, 반찬도 찾아 먹을 줄 모르는 서업사인데 우리 또 김보살님이 정말 또 잘 신경을 써주시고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서업사도 어, 항상 우리 신도님들 생각이 크기 때문에 이 무속인 선생님들이 그래요. 이 무속이, 무속의 일 외에는 모든 것이 잘 어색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늘 부적을 적거나 경을 올리거나 또 바둑 방송을 보는 어, 또 이 서업사를 잘 또 어, 챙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신의 부모님도 항상 어, 부족함이 많은 음, 또 우리 제자 상자 또 신의 아들 딸이잖아요. 정말 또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또 이 전환이 맑아질 수 있도록 늘 신경을 많이 써주십니다. 항상 우리 신도님들을 위해서 어, 부단히 애를 많이 쓰는 유학신당입니다. 어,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어, 이제 곧 있으면 시월달이고요. 어, 얼마 전까지 비가 참 많이 내렸죠. 날씨도 정말 이제 가을입니다. 어, 우리 또 수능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요. 우리 신도님들 늘 성불 받으시길 기도드리고요. 유학신당 믿고 따르시는 모든 분들 소원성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. 우리 신도님들 항상 어, 전화나 카톡이나 문자 받을 때 가장 행복하고요. 늘 우리 신도님들과 소통할 때 행복한 유학신당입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